돈보다 사람을 먼저 택한 스타. 재계약 테이블 위에 올라온 손빈아의 한마디가 업계를 뒤흔들고 있다. 보증금 대신 함께 뛰는 스태프들의 일자리와 급여부터 챙겨주세요. 지난 2년 가까이 TV조선과 굵직한 프로그램들을 함께하며 가장 까다로운 시청자까지 사로잡아 온 가수 손빈아. 수많은 무대와 생방, 지역 공연과 특집 녹화를 오가며 쌓인 그의 성과는 숫자로만 환산할 수 없다. 그럼에도 이번에 화제가 된 건 음원 성적이나 광고 매출 같은 성과표가 아니다. 그는 재계약 이야기 한복판에서 자신의 몫보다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의 삶을 먼저 꺼냈다. 그 배경에는 평소 그의 일하는 방식이 있다. 프로그램 스태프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손빈아 이 카메라에 잡히는 순간만 반짝이는 사람이 아니라고. 촬영 시작 전 그는 세팅과 동선을 꼼꼼히 확인하고 무대가 끝나면 장비를 치우는 손길들을 향해 먼저 다가가 감사 인사를 건넨다. 길어진 녹화가 밤을 넘어가면 주스를 들고 한 바퀴를 돌며 조금만 더 힘내요라고 말하던 장면을 기억하는 이도 적지 않다. 그는 스태프들을 제2의 가족이라 부르고 스태프들은 그의 예민함은 누군가를 다그치기 위한 칼끝이 아니라 공연의 완성도를 위한 연필심이라고 표현한다. 그래서였을까? TV조선과의 재계약 가능성이 언급될 때마다 팬들은 돈에 대한 이야기보다 사람들이 어떻게 대우받을지에 주목했다. 그리고 최근 전해진 소식은 더 구체적이다. 손빈아는 계약금이나 보증금, 이른바 사인 피에 대해 별다른 요구를 하지 않는 대신 자신과 함께 현장을 지탱해온 약 40명의 스태프 녹음, 조명, 음향, 무대, 코디, 헤어 메이크업, 매니지먼트의 고용 안정과 급여 인상을 우선 검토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것. 우리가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는 건 결국 무대 아래 수십 쌍의 손이 있어 가능했다는 그의 평소 발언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요구다. 이 이야기가 특히 강하게 회자되는 이유는 한국 예능 음악 산업의 오래된 관행을 정면으로 건드렸기 때문이다. 통상 top tier의 재계약 협상은 금액, 편성, 출연권, 2차 저작권 등 아티스트 개인의 이익 배분 구조를 촘촘히 다듬는 것에서 출발한다. 그러나 손빈아는 협상 구조 자체의 우선순위를 바꿨다. 자신의 영향력을 레버리지 삼아 현장 노동의 가치를 협상의 첫 줄로 끌어올린 것이다. 이는 단지 미담 한 꼭지가 아니다. 스타와 방송사가 맺는 계약이 현장 생태계의 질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사례다. 손빈아 본인은 TV조선 스태프들에 대한 고마움을 여러 차례 직접 밝혔다. 제가 화면에 나오기 전, 제 목소리가 들리기 전, 그 순간을 만들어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함께 일해온 분들은 저에게 가족과 같습니다.
다시 함께할 수 있다면 기쁘겠고 무엇보다 그분들이 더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에서 일하셨으면 합니다. 그의 언어는 꾸미지 않았다. 그 자체로 일상의 말투였고 그래서 더 설득력이 있었다. 현장에서 들려오는 뒷이야기들은 작은 디테일들로 이 사람 중심 태도를 증명한다. 셋업 대기 중 먼저 앉지 않는 습관, 스태프 이름을 외워 직접 부르는 예의, 컨디션 난조 때도 리허설은 끝까지 밟고 본다며 시간을 양보하지 않는 태도, 포토타임이 끝난 뒤에도 무대를 정리하는 스태프들을 향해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라고 말하는 습관. 이런 반복이 현장에 쌓이면 문화가 된다. 스타가 먼저 사람을 본다는 신뢰는 다음 현장의 호흡을 바꾸고 결과적으로 콘텐츠의 완성도를 올린다. 물론 현장의 공기는 늘 단순하지 않다. 유명세가 커질수록 스태프들은 스타와의 거리 두기를 더 철저히 지킨다. 친근하게 찍은 사진 한 장이 곧바로 스캔들로 번질 수 있다는 씁쓸한 농담이 업계에는 실지 않은 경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빈아는 필요할 때는 거리보다 마음을 선택했다. 긴 촬영 후 지친 조명팀을 위해 늦은 밤 간식을 나르고 스태프 생일에는 손글씨 카드를 보냈다. 거만해서 다가가기 힘들다가 아닌 혹시라도 민폐될까 조심스럽다는 말이 더 많이 나오는 이유다. 스타를 향한 경애가 아니라 사람을 향한 배려가 만든 공기다. 팬덤의 반응은 뜨겁다. 돈은 나중 문제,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진짜 리더십, 현장이 건강해야 좋은 무대가 나온다는 걸 몸으로 아는 사람 같은 댓글들이 줄을 잇는다. 브랜드 평판이 단지 검색어 순위나 광고지면 수로만 측정되지 않는 시대, 이런 서사는 숫자 이상의 자본이 된다. 기업이 찾는 모델의 조건은 선한 영향력의 지속 가능성이고 손빈아는 그 공식을 매 무대마다 갱신해왔다. 따뜻함이 과잉 포장된 미담이 아니라 업무 방식으로 굳어진 점이 차별점이다. 이번 재계약 국면에서 특히 눈여겨볼 지점은 요구의 방식이다. 그는 거창한 선언 대신 실행 가능한 항목들을 주문했다. 스태프 급여 테이블의 현실화, 장시간 촬영 시 교대 인력 보강, 지역 이동 스케줄의 안전 가이드라인 강화, pre post production 인력의 계약 기간 안정화, 외주 스태프에 대한 표준 계약서 준수 등. 이 항목들은 그가 지난 2년 동안 현장에 직접 부딪히며 체크해온 체크리스트의 축적일 것이다. 한마디로 손빈아의 협상은 내 권리의 목록이 아니라 우리 현장의 매뉴얼을 업데이트하는 과정에 가깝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스타 개인의 배려를 넘어 산업 표준을 조금씩 바꾸는 출발점이라고 해석한다. 지금까지 현장의 불합리함을 개인의 성실로 메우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제는 제도와 계약으로 보완해야 한다는 메시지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가장 큰 목소리로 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스타다. 손빈아 이 자신의 영향력을 나가 아니라 가치로 배분하는 순간 팬덤과 대중은 그 움직임을 콘텐츠의 품격으로 보답한다. 이런 맥락에서 그의 선택은 브랜딩의 차원을 넘어 리더십의 교과서로 읽힌다. 영웅 서사는 언제나 구해주는 사람의 이야기였지만 그는 함께 일하는 사람을 먼저 구하는 영웅을 선택했다. 팬들이 그를 무대 위 히어로라 부르는 이유는 고음 한 번으로 관객을 들었다 놨다 해서가 아니다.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책임감, 관계에 대한 태도, 시스템을 바꾸려는 용기가 히어로의 정의를 새로 썼기 때문이다. 물론 재계약의 최종 방향은 변수도 많고 마지막 순간까지 알 수 없다. 다만 분명한 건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노래를 하든 그는 같은 방식으로 사람을 대할 것이고 그 방식이 곧 그의 노래만큼 강력한 경쟁력이라는 사실이다. 협상 테이블에서 스태프의 급여가, 촬영장에서 스태프의 이름이, 편집실에서 스태프의 밤이 존중받는다면 그 존중은 무대 조명의 휘도와 음향의 해상도, 무대 위 그의 몰입도로 되돌아온다. 음악은 결국 사람의 일이고 사람에 대한 태도는 음악의 질로 귀결된다. 손빈아은 지금도 말한다. 제가 원하는 건 큰 게 아닙니다. 함께한 분들이 오늘보다 내일 더 안전하고, 더 존중받고, 더 행복하게 일하셨으면 합니다. 그게 제가 오래 노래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믿어요. 계산보다 진심이 오래가는 이유는 단순하다. 진심은 흉내낼 수 없고 반복될수록 더 단단해지기 때문이다. 그의 브랜드 평판이 날로 높아지는 것도 그래서 낯설지 않다. 이 바쁜 시대에 사람을 먼저 말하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이다. 이번 재계약 국면은 하나의 질문을 던진다. 스타의 영향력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 손빈아은 그 답을 통장이 아니라 현장에서 찾았다. 금액이 아닌 문화, 조건이 아닌 관계, 요구가 아닌 약속으로. 누군가는 그것을 이상주의라고 부를지 모른다. 그러나 그는 이상을 일상으로 만들어 왔다. 퇴근길에 건넨 음료 한 잔, 이름을 기억해 부르는 한마디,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리허설을 줄이지 않는 원칙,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로 끝내는 녹화. 작은 일상의 중첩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그는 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벌써 시작됐다. 팬들은 돈보다 사람이라는 그의 선택을 자신의 언어로 확장한다. 굿즈 대신 기부를, 꽃다발 대신 현장 간식 후원을, 실검 대신 스태프 감사 이벤트를. 스타의 철학이 팬덤의 문화가 되고 그 문화가 다시 현장을 바꾼다.
이 선순환이 오래갈수록 그가 노래하는 무대의 숨결은 더 투명해지고 그의 목소리는 더 멀리 간다. 결국 음악은 사람에게 닿기 위해 존재하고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는 음악이 가장 멀리 가는 지름길이다. 카메라가 꺼지고 조명이 내려앉는 순간에도 누군가는 케이블을 말고 누군가는 렌즈를 닦는다. 그 사람들의 손을 먼저 떠올리는 가수. 손빈아의 협상은 그래서 특별하다. 보너스의 제로 하나를 두고 줄다리기 하는 대신 무대 아래에 100개의 손을 떠받치는 선택. 오늘의 이 선택이 내일의 현장을 바꾸고 내일의 현장이 모여 한국 대중음악의 표준을 바꿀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가 다시 묻겠지. 왜 손빈아인가? 그때의 답은 아마도 이렇게 간단할 것이다. 그는 노래로 사랑받았고 태도로 존경받았다.